야, 여기 잡아.
네.
잡았어.
네. 아, 이거 여기도 쪼이시.
자, 여기부터.
아, 소장님, 저 언제까지 일만 해요?
야, 망치, 망치. 어? 망치. 자, 우리를 기다리는 몬스터가 너무 많어. 어?
아니, 몬스터도 중요하지만 이래서 저희 진행은 언제 해요?
아, 진행. 안녕하세요. 몹쓸테스트 시즌2 이렇게 서머너즈워 공업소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심소장이고요. 이쪽은 저를 도와서 일을 해주는 기술자. 예.
기술자 취급해 주실 거죠?
예, 코술자.
코딩 기술자 줄여서 코술자인가요?
그쵸. 예.
왜?
<laughs> 시즌2가 이렇게 새롭게 시작이 되었는데, 코댕님, 이번 시즌 왜 자동차 공업소 컨셉으로 시작한지 아세요?
<laughs> 네. 이유가 있나요?
지금 이 자동차 공업소의 창고에는 하도 안 써가지고 이 먼지가 쌓여있는,
약간 여기랑 느낌이 비슷하네요.
오래된 자동차에 해당하는 창고지 몹들이 되게 많아요.
아, 엄청 많죠?
예, 이번 시즌에는 먼지 쌓인 몹들을 닦고 조이고 기름칠 해가지고 한번 연구해보고 수리를 해보는 시즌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몬스터를 선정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아, 저희가 몬스터를 선정하는 기준은 이 의뢰를 받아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의뢰를.
예, 이번 시간에도 이 의뢰가 이미 와 있습니다.
저희 첫 화인데 누구한테 의뢰를 받죠?
이번 첫 화에서는 몬스터가 직접 의뢰를 해줬어.
오!
서머너즈 몬스터가 갑자기 인공지능이 생겨가지고 나를 좀 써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갑자기 편지 왔더라고.
아, 역시 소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laughs>
지금 여기 의뢰서 와 있어요. 한번 읽어주시죠.
일단 유저 평가부터 말씀드릴게요. 좀 슬픈데 저도 후라이드 주세요.
예. 후라이드.
후라이드라고 하면은 사실 근데 괜찮을까요, 소장님? <laughs> 태생 5성인 나, 스펙도 좋고 상향도 먹었는데 왜 유저들은 절 싫어하는 걸까요? 제발 저의 사용처를, 저의 유능함을 모든 유저들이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아, 의뢰인의 사연 잘 들어봤습니다. 예.
네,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사연.
오늘의 의뢰인, 오늘의 몬스터는 바로 푸피스입니다.
일단 풍피닉스의 스탯은 공격력 하나는 정말 기똥찹니다.
기본 공격력이 1098.
사실 서머너즈워의 모든 몬스터를 통틀어도 이 정도의 수치를 보이는 몬스터는 없죠.
옆에 있는 체력을 읽어보세요.
7410?
이것도 1입니다. 뒤에서. <laughs> 극단적인 것도 이렇게까지 극단적일 수가 없어요.
7410은 좀 제가 기억하기로 조커도 9000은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이게 뭔가 좀 옆에 스쳤을 때 좀 살아남을 정도는 돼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쓰기에 위험할 정도로 체력이 낮다.
네? 아,
대신 이 스탯상으로 좀 좋은 게 아까 전에 말씀드린 공격력.
그쵸. 1098.
예, 조금만 룬을 챙겨줘도 굉장히 하이한 딜을 낸다. 그것과 이제 공속.
공격 속도가 114다.
오, 114면 매우 빠른 편이죠.
예, 각성 공속을 받기 때문에 딜러들 중에서 각성 공속을 받는 몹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공격력과 공속을 통해 가지고 선턴 딜링 스킬을 뭔가 룬작 세팅할 때는 굉장히 좋다.
그럼 저희 오늘 풍피닉스를 가지고 어떤 실험을 한번 해볼까요, 소장님?
사실 저희가 이것저것 연구를 해보면서 오늘 어떤 식으로 풍피닉스를 재조명해 볼 것인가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 그럼 자세한 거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보면서 계속 진행해 보시죠. 일단 풍피닉스는 뭐 2번 스킬, 강력한 단일딜과 3스 패시브로 인한 광역딜이 있기 때문에 이 무난하게 이 광역딜러가 필요한 이 PVP 조합에서 광역딜이 매턴 나오기 때문에 뭔가 AI 상으로 이 실수가 나올 확률도 없죠, 거의.
그쵸, 한 방에 보낼 수만 있으면 쿨 타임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방금처럼 빠른 에이덴 헬을 돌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물속성 화산기사를 쓰는 유저들은 화산을 많이 돌고,
그쵸, 화산은 불속성이다 보니까.
이제 풍속성 딜러를 통해서 뭔가 몬스터를 육성하고자 하는 헬기사를 쓰겠다라는 분들은 에이덴을 많이 도는 편입니다.
그리고 다음 사용처로 또 비던.
비던 같은 경우는 뭐 전통적으로 풍피닉스를 활용하기 굉장히 좋다라는 인식들이 많았는데, 자체적인 딜이 엄청 높기 때문에 이 초보 소환사분들에게도 한 방에 이 비던 몬스터들을 정리할 수 있어가지고 비던 기사로서 굉장히 유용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 시험의 탑.
자, 보시면은 시험의 탑, 예.
그쵸, 시험의 탑도 계속 이어지는 던전이다 보니까.
이 보통 스킬을 쓴 후에 추가적으로 스킬을 쓰는 형태의 패시브를 가진 몬스터들 좀 모션이 느린 경우가 많잖아요.
그쵸,
근데 풍피닉스는 보시다시피 모션이 생각보다 빨라요.
모션 엄청 빠르죠.
평타 딜, 바로 광역 딜 나오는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미궁 쪽에서도 뭐 중간 보스나 뭐 여러 이제 층들을 다닐 때 풍피닉스를 활용해서 빠르게 돌 수 있죠.
오, 맞아요, 맞아요. 빠르게 돌 수 있죠. 맞죠? 그럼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는 풍피닉스인데 룬은 혹시 어떻게 주면 좋을까요?
룬은 이제 일반적인 딜러들이 활용하는 식으로 경로 혹은 맹공 세팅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공격력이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맹공이랑 잘 어울리긴 하겠네요.
다만 이제 풍피닉스는 굉장히 스탯상으로 우월하기 때문에 뭔가 PVP용 룬인 의지나 보호 등등을 끼더라도 스탯상에 손실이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다른 몬스터들은 공격력과 치명 확률, 치명 피해를 챙기는데 굉장히 고심해야 될 때 풍피닉스는 그런 걱정은 많이 없어야 된다.
맞아요. 스탯 챙기기가 좀 쉬운 편이기는 해요.
예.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4세트 그냥 맞추기만 하면은 그냥 딜러 1인분 해요.
아, 그쵸.
예.
맞아요.
일반적인 딜러들이 쓰는 룬 정도로 좀 신경 써준다. 딜만큼은 지존급입니다. 예.
방어력은 약해도 <laughs> 체력은 약해도.
<laughs> 두 번째 실험, 코댕님이 준비하신 거인 던전 클리어 영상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던 덱은요.
뭔가 예전 딜러 덱 같은 느낌이네요.
그쵸. 거던 10층 당시에 저희가 딜로 깨다가 이제 12층이 나오고 나서 소각 덱으로 사람들이 다 변경을 했었는데 거인의 던전이 너프되면서 이제 이런 딜 조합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제 목표는 조금 빠르게 거던을 돌면서 풍피닉스를 사용해보자 하는 게 제 실험의 목적이기 때문에 보시면 222입니다.
빅카우걸.
네, 비카우걸도 222, 풍야만왕도 222.
예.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그냥 풍피닉스의 뒤를 몰겠다는 거죠. 원펀맨의 날개를 한번 달아보겠다.
서포터 몹들은 전부 다 투지를 달고, 예, 딜을 높이는 식으로.
그쵸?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풍조커는 이제 길목 정리용, 좀 빠르게 정리하는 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사실 풍피닉스 아닙니까? 주로 레이드 딜러들 설명할 때 공격력 플러스 치명 피해를 이제 몇이다 라고 스펙을 정의하잖아요.
아, 이게 조커로 치면은 월드 클래스 스펙인데, 아니 이거 어디서 이 고인물 스펙을 가져왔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본 공격력 스탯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월드 클래스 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쵸? <laughs> 조커로 치면은 그쵸? 네. 그쵸? 저보다 강하신 분들은 훨씬 더 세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이 룬을 그대로 조커한테 가져가면은 공격력이 확 줄어들어요.
그쵸?
예, 이거 절대 절대 고인물급 이 뭔가 룬 스펙이 아닙니다.
스탯이 낮다 보니까.
야,
오, 보셨죠 방금?
이거 한 방에 중보를 정리를 하네요.
장난 아니라니까요. 진짜 세다니까요.
예, 이 뭔가 체력 비례 데미지를 가진 몹으로 이 중간 보스나 보스를 때리는데, 풍피스는 그냥 깡딜이 세니까
오! 방금 보셨습니까?
데미지가 상당하네요.
그쵸. 제가 말씀드린 거 방금 이제 빠르게 도는 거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이런 풍피닉스로도 충분히 이 정도의 거던 스피드를 낼 수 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자, 제가 준비한 실험은 월드보스 실험.
오, 월드보스요?
예. 이 월드보스라는 컨텐츠에 대해서 많은 유저분들이 좀 간과를 해요. 하루에 3번밖에 안 도는 거고, 그리고 뭐 예, 그냥 몬스터만 넣어두면 알아서 돌고 그냥 점수 올라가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컨텐츠 모르는데, 하루하루 쌓이는 이제 포인트가 이 본인의 순위가 되고 이 순위가 높아질수록 보상이 좀 늘어나요.
그쵸. 그냥 대충 합니다. 그쵸.
그래서 월드보스에 사용되는 몬스터들 룬작을 챙겨주는 것도 이 꼼꼼한 유저분들이면 반드시 해야 될 이 숙제 중 하나입니다.
꿀팁!
풍피스가 정말로 이 자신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컨텐츠가 존재했어요.
네. 오? 숨겨진 컨텐츠?
예, 존재 안 할 줄 알았는데 존재했어.
그게 바로 월드보스라는 겁니까?
월드보스라는 겁니다.
월드보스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하루에 3번밖에 못하는 컨텐츠잖아요.
그렇죠.
어떤 식으로 보여주실 생각이세요?
일단 월드보스의 목적이 뭔가요?
높은 점수를 얻는 거죠.
예,
다른 사람들보다.
이 높은 점수는 어떻게 얻나요?
그 강한 몬스터, 좋은 룬을 준 몬스터와 이제 저는 그냥 알고 있기로 물속성을 넣으면 점수가 다른 것보다 높다.
예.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한 물속성 몬스터를 많이 채우면,
예. 레벨이 높고 룬 스탯이 좋고 그리고 속성이 물 속성인 몬스터들을 많이 키우면은 그런 몬스터들을 많이 투입해서 점수를 얻을 수 있다.
그쵸. 그 정도로밖에 몰라요, 저도 <laughs> 사실.
예. 그리고 이제 같은 룬을 끼더라도 기본 스탯이 높은 몬스터들은 이 룬 뻥튀기, 스탯 뻥튀기를 많이 받기 때문에 점수를 좀 높게 받을 확률이 높거든요.
어, 오?
그래서 물 속성 몬스터들 중에서 스탯이 높은 몬스터들을 월드보스용으로 많이들 키워요.
네. 물그리폰 이각 많이 키우시는 길드원분 봤어요.
최근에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월드보스에서 같은 수준의 룬을 꼈을 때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몬스터가 의외로 물속성이 아니었다. 바로 풍피닉스였다 라는 겁니다.
에? 어디 연구 결과죠?
예, 뭔가 이제 이 공식 카페나 레딧 같은 뭐 이런 서머너즈워 유저들이 모인 커뮤니티에서 예, 이것저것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월드보스의 이 점수 산정 공식이 알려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풍피닉스가 가장 점수를 많이 얻는다 라고 이 연구가 나왔대요.
<laughs> 네. 고수분들이 많으신 곳이죠. 오? 그걸 직접 보여주시는 건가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룬을 바꿔가지고 한번 풍피닉스 점수를 어떻게 얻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네.
자, 일단 풍피닉스 룬을 다 비워놨고
네. 뭐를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월드보스 일단 들어가 봅시다.
네, 월드보스 누르면 자동 배치를 하죠.
예, 지금 여기 20마리 몬스터가 한 번 전투에 투입될 수 있는데 자동 배치를 누르면은 가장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몬스터들 순서대로 이렇게, 예,
그쵸. 본인이 룬 주고 뭐 40까지 키운 그런 몬스터들이 배치가 되죠.
그쵸. 그래서 제가 가진 몬스터들 중에서 룬작 수준이 가장 좋거나 스탯이 높은 몬스터들 위주로 이렇게 월드보스 채워집니다.
그쵸. 물속성.
물속성이 많은데, 자, 여기서 자, 물조커.
네, 물조커.
자, 물조커라는 몬스터 4성임에도 불구하고 폭탄 스킬에 데미지 늘리기 위해서 예, 맹공 룬을 줘가지고 공격을 굉장히 많이 늘린 상태입니다.
공격력을 많이 올리죠.
그래서 지금 이게 순서가 이렇게 돼요.
갑자기 왜 빼시는 거죠?
왼쪽부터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5, 6, 7, 8. 네.
제가 이제 전투에서 15등을 하고 있잖아.
네, 15번째.
예. 스탯이 물조커가 15등이다 라는 거죠. 근데 이거 룬을,
아, 풍피닉스한테 주면은 이게 몇 번째까지 올라올까를 보려고 하시는 소장님의 큰 그림.
그치, 그쵸? 예.
아우, 갑자기 이해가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뭐 하시나 싶었거든요.
<laughs> 자, 물조커의 룬을 그대로, 예.
<laughs> 풍피닉스한테 똑같이 줬습니다. 이렇게 15번째
물조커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인 공격력 스탯 높고 물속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월드보스에서 점수가 높은데 그 룬을 그대로 풍피닉스한테 옮겼더니만
튼 룬으로. 오?
보입니까? 자, 풍피닉스가 바로 1위로 떡상했어요.
첫 번째?
제가 가진 모든 몬스터들 중에서 이 월드보스 점수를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포지션으로 급부상한 거야. 예.
왜죠?
이게 기본적으로 월드보스의 점수는 이 총 스탯에 기반해서 예, 산정이 되는데 이 풍피닉스는 기본 공격력이 넘사벽으로 높다.
그쵸.
아까 말했죠. 모든 몬스터들 중에서 1등이다.
그쵸. 공격력 자체가 너무 높다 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같은 룬을 끼더라도 공격력이 좀 높다라는 거죠. 뭐 실제 뭐 전투에서의 화력을 결정하는 거는 공격력 스탯과 더불어 뭐 스킬 개수, 뭐 치확, 치피 뭐 등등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월드보스는 단순히 스탯만 보기 때문에 지금 아까 전에 이 물조커한테는 공격력 플러스 뒷공이라 하죠.
치확, 치피 뭐 많죠?
2800 정도였죠.
네, 2000대였어요.
예, 근데 3600으로 확 떡상하면서 월드보스 점수 1위가 딱 돼버렸어요.
3600? 치확 치피를 굳이 뭐 안 챙겨도 월드보스에서만 쓴다고 하면 공격력에 몰빵하는.
예. 이거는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룬을 옮겨본긴 한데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쓰는 치명 확률과 치명 피해를 좀 적절하게 챙긴 딜러 세팅을 하더라도 첫 전투에서 사용되는 수마리 몬스터를 월보 1군이라 해요.
오, 그쵸, 그쵸.
예, 1군에 들어간 데는 아무런 무리가 없다.
오, 이거 진짜 좀 충격적인데?
그래서 보통 딜러들은 맹공이나 경로 같은 룬으로 룬작을 하죠. 풍피닉스는 이렇게 스탯 뻥튀기가 되는 점을 이용해가지고 맹공 세트를 끼게 되면은 이렇게 월보에서 캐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경로룬이 있을 경우에는 경로를 주는 것도 좋은데 맹공 세트로 장착을 하게 되면은 더더욱 좋다.
공격력이
월보만을 위해서 풍피닉스를 키워라 이런 결론이 아니라 자기가 이제 PVE나 PVP 등에서 활용하는 풍피닉스가
여기서도 유의미하게 쓸 수 있다. 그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유의미하게 쓸 수 있다. 똑같은 룬으로 캐리한다. 자, 그래서 풍피닉스 뭐 여러 가지 점에서 대체 자원이 많고 특히 사성인 풍조커 같은 몬스터들에게 사용처에서 밀리는 감이 있어가지고 오랫동안 창고에서 썩고 있었던 몹인데 실제로 꺼내가지고 써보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처가 많다.
그쵸? 썩고 있는 의외로 쓸만하다. 저희가 뭐 많은 활용처를 말씀드렸지만 사실 많이 아쉬운 점이 많은 몬스터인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양한 곳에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도 저희 뭐 시즌1 때랑 똑같이 한 줄평 해야죠.
시즌2에서도 이어집니다. 몬스터 한 줄평.
풍피닉스는 내 주식이다.
내 주식
네, 언젠간 떡상할 거거든요.
<laughs> 많이 물렸어요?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우리 소장님은요?
풍피닉스는 주전부리다.
주전부리요?
뭔가 맛이 엄청 좋아가지고 매일 찾아먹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먹다 보면은 계속 먹게 되는, 예.
생각나는. 그래서 앞으로 방송 같은 데서도 많이 쓰실 거죠?
매일매일 하던 거 솔찬하게 활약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몬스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양하게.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자, 어떠셨어요, 선생님?
방금 말씀드린 대로 월드보스는 정말 신선했어요. 네, 월드보스는 정말 제가 몰랐던 정보들도 많이 알고 가는 것 같아서 풍피닉스 월드보스에서 바로 기용해볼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준비했던 실험처럼 좀 뭐 거던 같은 데서도 충분히 딜러로 활용 가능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몹쓸테스트 시즌2 오늘은 첫 의뢰인 풍피닉스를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몬스터 아니면 혹시 해보고 싶으신 실험이 있으시다면 영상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예, 여러분들의 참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몬스터를 바탕으로 의뢰를 받아 다음 시간에 여러 가지 활용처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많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